안녕하세요, 임플란트 타이거입니다. 오늘은 코로나십구 때문에 소득이 감소한 버스기사님들께 백오십만 원의 생활안정지원금을 지급한다는 소식 알려드리겠습니다. 삼월 이십오일부터 지급하는데요. 전국에 있는 노선버스, 전세버스 기사 팔만 육천 명 정도가 대상이 될 예정입니다. 자, 여기 국토교통부에서 발표한 보도자료인데요. 코로나십구 때문에 소득이 감소한 버스기사에게 백오십만 원을 지급한다. 이십오일부터 비공영제 노선버스, 전세버스 기사가 대상이 되고 지급 시작한다라는 내용입니다. 사실 이번 버스기사 특별지원 같은 경우에는 이미 일 인당 백만 원 지원이 결정나 있던 사항입니다. 여기에 추가적으로 예비비를 편성해서 오십만 원을 더 얹어서 지급해 드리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삼월 예비비 추가 편성으로 일 인당 오십만 원의 추가 지급이 확정되었기 때문에 전국 지방자치단체에서 백오십만 원으로 지급 변경을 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버스기사에게 지원해왔던 재난지원금 같은 경우에는 일 차는 지난해 삼월에 칠십만 원을 지원해드렸고요. 이때는 전세버스 기사에게만 지원했었습니다. 그리고 이 차 팔십만 원 지원했었는데요. 이때 비공영제 노선버스, 전세버스 기사 지난해 팔월에 지급했었고요. 이번에 지원하는 것은 삼 차 지원금입니다. 비공영제 노선버스, 전세버스 기사 삼월 이십오일 지급하는 것으로 결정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천이십이 년 일월 삼일 이전부터 삼월 사일 기준으로 근무 중인 전세버스 기사, 노선버스 기사가 해당됩니다. 여기에서 이직이나 전직 등의 사유로 공백이 발생하거나 견습으로 공백이 발생했을 때 근속요건을 충족한 것으로 인정해 주는데요. 이직, 전직에서는 칠 일, 견습일 때는 공백 기간을 십오 일까지 인정해 드립니다. 지난 삼월 십사일부터 십팔일까지 각 지방자치단체에서 지급 대상으로 선정된 신청자는 별도의 추가 신청 절차 없이 삼월 이십오일부터 순차적으로 백오십만 원을 일시 지급받게 됩니다. 그리고 부득이한 사유 때문에 신청서를 제때 제출하지 못했거나 지급 결정이 잘못됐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사월 사일부터 십오일까지 추가 신청 그리고 이의 신청을 받을 계획이 있으니까요. 이렇게 추가 신청이나 이의 신청을 하셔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살고 계시는 지방자치단체의 시군구청에 문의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코로나십구 때문에 소득이 감소한 버스기사에게 백오십만 원 지원한다 하는 내용 알려드렸는데요. 혹시 신청하지 못했거나 잘못된 내용이 있다면 지방자치단체에 반드시 확인하고 문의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말하는 비공영제 노선버스, 전세버스 기사님이라는 것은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공영제 버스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운행하고 있는 대부분의 공영제 버스 같은 경우에는 이미 지방자치단체나 정부로부터 일정한 금액을 지원받고 있기 때문에 공영제 버스는 해당되지 않고요. 여기에서 운영하고 있는 비공영제 버스기사님만 해당되니까 이 부분 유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유익한 정보가 있었다면요. 오늘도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